다들 할로.
자, 딱 예상합니다, 여러분들. 2대1 맨시티 진땀승. 거의 5대5인데?
비슷한데요? 비슷한데?
에이, 다들 추갈못들이구나. 그거 아니지. 무조건이지. 무조건 맨시티 승이지.
그건 형의 팬심 아니에요? <laughs> 한 점 차로 맨시티가 이기거나 비길 것 같아요, 저는.
대박! 칸셀루, 후뱅디아스, 스톤스, 워커, 김두한, 로드리고, 필포든, 덕배, 마레즈, 베실바가. 근데 이게 제로톱이 아닌데? 도르트문트, 히츠 골키퍼.
급여 싸죠.
아 그래?
네. <laughs>
그렇구만. 아, 토르강 아자르 안 나왔네. 지금 내 맨시티 팀 구단 가치가
얼마까지 올랐어요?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지.
떨어졌어요? 왜요?
현재 제 무과금 구단 가치 117억.
<gasps> 뭘 떨어졌어요?
보이나?
아, 시원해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대 도르트문트. 막아!
와, 잘 막았어요.
오! 오! 오!
와, 위험했어요.
오!
야,
아싸, 엠레잔이 약간 오늘 엑스맨이네.
와.
야, 하프라인 바깥.
뺏었어요.
엠레잔 진짜 진짜 엑스맨인데?
엠레자 너무 못하는데?
평점 한 2점 나오겠다. 자, 덕배!
뛰어요. 뛰어요.
데브라이너! 오! 1번! 왜? 뭐하는데? 뭐하는데? 뭐야?
살렸어요.
와!
아, 데브라이너!
데브라이너!
이야!
데브라이너!
끝 나가는 걸 살리는 거 토트넘하고 맨시티전에서 봤어요.
데브라이너! 아, 일단 엠레잔이 좋다.
네.
엠레잔 감사합니다. 예.
엠레잔이 거의 한 0.9골.
마레즈.
야, 빨간불.
안 보여. 덕배도 빨간불 들어왔고요. 네, 좋습니다. 덕배 찾아와. 덕배 올렸고.
오, 잠깐만.
잠깐만요. 엠레잔이,
얼굴이 높은데 찍었어요.
와, 근데 엠레잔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뒷발로.
안 맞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리플레이 한번 보자.
맞았나?
어? 안 맞았는데?
안 맞았는데?
안 맞았는데?
안 맞았나? <laughs> 잠깐만.
머리 맞은 게 아니라, 머리는 아니야.
얼굴을 보여줬는데요?
근데 머리를 야,
이거 얼굴, 아, 이야. <laughs> 드롭볼하네요.
아, 드롭볼. 자, 사이드에서 자 많이 나갑니다. 좀 조금 오, 스피드 경쟁, 스피드 아, 에데르손 잘 나왔고.
아, 골키퍼 나와 있었어요.
오!
반칙이래요. 와.
에?
잠깐만.
잠깐만, 에디랑수 찾는데?
그대로 가네요?
와, 이걸 넘어.
이걸 넘어가네요.
야.
와, 이거 논란 생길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좋다, 좋다.
엄마?
맨시티 돌문 1대0으로 전반 마무리됐는데 어떻게 보였습니까?
돌문이 예상외로 중원을 너무 개떡같이 해가지고 저 솔직히 돌문이 이렇게 중원이 약할 줄은 몰랐거든요.
전 예상했습니다.
저는 예상 1도 못하고 있었어요.
아, 예상했어.
형 그냥 맨시티 팬이라서 그냥 <laughs>
아, 아니야. 맨시티가 압박이 철저한 팀이고 진짜 미드필더만 지금 6명이야. 공만 잡으면 뛰어오니까. 지금 돌문 엠레잔 막 정신 못 차리고
엠렌잔이 제일 정신 못 차리죠.
앞으로 홀란드한테 공을 줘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도 못하고.
예.
예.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앞으로 잠깐, 이거 뭐야?
오! 홀란드! 우와!
잠깐만요. 이게 방금 후뱅디아스였죠?
예.
아마 악몽을 꾸지 않을까 오늘 밤.
오!
어?
이게 연결이 됐어요?
데브라이너?
연결이 됐어요! 와! 아, 너무 정면이었다. 너무 덜 꺾었다. 오! 오!
와!
이야!
와!
때리나요?
데브라이너!
때리나요!
좆된다 진짜. 이거 이제 토티 덕배였다. 데브라이너! 와!
있어요. 이건 정면, 아, 어이.
아, 와! 아니 새끼야, 그걸 정면으로 때리면 어떡해 포드나. 아, 저 이강인이었으면 넣었다. 진짜 여러분들 피파 21 이강인 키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강인 ZD였으면 넣었다 진짜 씨.
예. ZD 잘 차더라고요.
자, 좋습니다. 자, 필립, 이거.
아, 9짜리에요. 아.
아니, 포드는 가둬놓고 진짜 한 30일 동안 슈팅 연습만 시켜야 돼.
아.
로이.
우와!
아, 이거 한 방에 있네. 아, 역시
원조골 나왔다. 이러면 맨시티가 불리해져요. 너무 불리해져요.
데브레이르 사이드. 오!
있어요? 있어요!
김병.
와! 필포드!
필포든이 해냈어요. 필포든이.
여러분,
그렇게 욕하는 필포든이.
제가 뭘 했습니까? 제가 욕하면, 제가 까면 잘합니다.
우와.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의 키엘사는 필포든이었다. 내가 그 유벤투스 때 그렇게 욕을 하면은 해준다.
와.
자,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이렇게 게임이 끝나네요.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자, 아주 재밌는 경기였고, 사실 이제 80분 내내 맨시티가 가둬놓고 팼다라고 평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맨시티 분위기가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홀란드가 그렇게 연계를 아주 기가 막히게 해주고 로이스가 마무리 잘했고, 전체적으로 맨시티 아주 마음에 드는 경기였는데 한 가지 역시 홀란드는 존나 무섭다. 그리고 이제 2차전이 또 돌문 홈이기 때문에 절대 방심할 수 없다. 자, 오늘은 한 줄 평. 홀란아, 이제 알겠지? 와라 씨발, 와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